안녕하세요. 이현진입니다. 오늘부터 우리는 본격적인 말하기 연습에 돌입할 것입니다. 어, 제 강의는 중국어의 기본 어순을 어, 익히는 것에 주안점을 두고 구성이 되었는데요. 사실 이 어순이라는 것이 제가 여기 몇 줄로 정리해 드릴 수도 있어요. 주어, 서술어, 부사어는 서술어 앞에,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몇 줄로도 정리될 수 있는 내용을 저희는 말로써 연습을 할 겁니다. 사실 어학 공부라는 것이 어, 체육과도 같아서 입으로 말하고 손으로 쓸 때 비로소 내 것이 되거든요. 우리는 그동안 글로 익힌 어, 언어가 얼마나 말하기로 이어지기 힘든지를 어, 경험을 통해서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수업에서는 제가 단 한 가지 당부를 드릴게요. 말을 할 수 있는 환경에서 얼마든지 말을 할 수 있는 마음을 가지고 이 수업에 임하시라. 요거 하나 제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이것을 당부하시고 우리 첫 번째 수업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처음 배울 내용은 나는 바빠라는 내용이에요. 사실 중국어 문법서를 보시면 형용사 술어문이라고 나올 거예요. 그 문법 용어를 모르신다고 하시더라도 우리가 말을 하는 어떤 생활 중에서 기본적으로 쓸 수 있는 표현이 되겠죠. 나는 어떠하다, 그 사람은 어떠하다, 너는 어떠하다, 이런 표현이 여기에 해당할 텐데요. 오늘 여기에 들어갈 만한 내용들을 기본 구조를 파악해보고 재료를 익히고 내가 스스로 연습해서 스스로 말을 할 수 있는 정도까지 한번 음, 어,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기본 구조를 한번 먼저 익혀보겠습니다. 한국어로 우리는 사고를 합니다. 우리는 한국 사람이잖아요. 그러니까 항상 한국어를 먼저 한번 떠올려 볼게요. 나는 바빠 혹은 나는 아주 바빠 라고 말을 하겠죠. 그러면 이건 중국어로 어떻게 말할까? 제일 먼저 저는 바빠라고 하는 중심 술어를 배치를 할 거예요. 주어가 먼저 오지 않았어요. 제가 여기서 한 가지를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중국어에서는 주어가 필수 성분이 아니에요. 한국어도 그렇거든요. 사실 우리는 아, 바쁘다. 바쁘니? 어, 바빠. 주어를 생략한 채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그 오랜 영어 <laughs> 공부 경험에서 주어가 꼭 필수 성분인 것으로 익혀왔습니다. 하지만 중국어는 영어와는 또 다른 면이 있죠. 바로 주어가 필수 성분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먼저 어, 바쁘다라고 하는 표현을 중국어로 앉혀봤어요. 어떻게 읽을까요? 이성, 망. 생각보다 더 끌어올리라 그랬어요. 망 하고 읽겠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는 주어를 배치를 해볼게요.
어떻게 읽을까요? 我 따라 읽어볼까요? 삼성입니다. 我, 我 아주 낮게 떨어지는 소리라고 배웠습니다. 그 다음에 가운데 아주라고 하는 표현을 한번 넣어 볼 텐데요. 일단 먼저 읽어볼까요? 很, 很 아주 떨어질 거고요. 흐 소리가 한국어의 히읗보다 보다 더 목구멍을 긁는 소리라고 그랬어요. 很, 很 좋습니다. 근데 한국어에는 괄호로 아주가 이렇게 없어도 된다라는 식으로 이렇게 표시를 해놨는데 그 이유는 뭐냐면 한국어에서 나는 바빠라고 하는 표현을 중국어로 옮길 때 很이라고 하는 것이 아주라는 뜻을 강조할 뜻이 없다고 해도 내 그 의사 전달자가 그 아주라는 말을 안 하고 싶어도 이 很은 기본값으로 들어가요. 중국어에서 형용사 술어문에서. 그렇기 때문에 아주라는 뜻을 표현하고 싶을 때는 조금 더 강조해서 很 하고 읽으시면 되고 그, 그렇지 않을 때에는 그냥 기본으로 얘는 들어간다. 很忙 하고 기본값으로 들어간다 하고 이해를 하시면 될 거예요. 오늘은 이 很을 넣어서 모두 연습을 해볼 거예요. 이 기본 구조 하단에 우리는 한국어로 할 수 있는 말들을 먼저 생각을 해볼게요. 우리는 한국어로 먼저 사고를 하고 중국어를 떠올리잖아요. 그죠? 그래서 한국어를 한번 떠올려 보면 나는 자리에 우리는 또 뭘 넣을 수 있을까요? 그렇습니다. 나는 했으면 너에 대해서도 말하고 싶고 저기 있는 저 남자, 여자에 대해서도 얘기를 하고 싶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린 여기에 사람과 관련한 표현을 오늘 함께 익혀볼 거고 很 아주라는 뜻을 넘어서 이건 기본으로 가지고 바쁘다 하는 표현 대신에 우리는 오늘 어, 다섯 개를 더 배워볼 거예요. 한국어로 바빠, 졸려, 배고파, 배불러, 피곤해 라는 표현을 넣을 텐데 우리는 이 수업 말미에 이 모든 것들을 랜덤으로 조합해서 말을 할 수 있게 될 겁니다. 한번 진행해 볼게요. 재료를 먼저 익혀보겠습니다. 나는 이라는 표현 아까도 한번 읽어봤지만 자, 지금입니다. 소리 내셔야 해요. 我, 我 아주 낮게 어떻게 해요? 소리가 더 이상 떨어지지 않을 정도라 그랬어요. 我 연습하시고요. 그 다음 너는 이라는 표현. 너는 어떠니 할 때 你 마찬가지로 아주 낮게 떨어지는 소리 你. 그 다음에 그는 한번 볼까요? 남자예요. 그는 이라는 표현은 어떻게 읽을까요? 他 높고 평평하게 유지되는 소리입니다. 他 他 좋습니다. 그녀는 발음이 똑같아요. 她 她 她하고 높게 유지를 해줄 텐데요. 어, 그럼 선생님 발음이 똑같네요. 그렇지만 한자, 중국어가 다릅니다. 좀 주의하세요. 그녀는 보시면 여자, 여자 변이 왼쪽에 붙어 있죠. 붓으로. 어, 그렇기 때문에 글자는 다르고 소리는 같은 경우가 이렇게 중국어에 많이 있어요. 어, 그런 경우가 있구나. 우리 오늘 처음 한번 배워봤네요. 그는, 그녀는 모두 다 타라고 있습니다. 자, 넘어가 볼게요. 네, 그 다음으로 어, 오늘 형용사 술어문에서 기본적인 어, 성분이 된다고 했던 아주 어떻게 읽을까요? 很, 很 떨어져서 很 목구멍을 조금 더 긁는 소리가 나야 돼요. 흐 하고 很 바람이 지나가는 걸 한번 느껴보시면서 很, 很 좋습니다. 넘어가요. 첫 번째 바빠요. 아까도 읽어봤지만 한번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이성 어떻게요? 내 생각보다 더 끌어올려요. 망, 망, 망. 좋습니다. 그 다음에 졸려요 하는 표현이에요. 얘는 그 병음 한번 잠깐 보세요. 쿤 하고 읽을 텐데 선생님이 쿤 하고 읽지 않죠. 운, 은 가운데 생략되어 있는 소리예요. 제가 설명해 드렸었던 부분인데 사실은 그 설명들을 상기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건 소리 낼 수 있는 거예요. 해볼게요. 콘, 콘. 좋습니다. 그 다음에 배고파요. 으, 이것도 역시 어가 아니라 그랬어요. 으 라고 했는데 따라 해보세요. 으, 으. 사성은 점프하듯이 으. 좋습니다. 그 다음에 배불러요 소리입니다. 배불러요는 어떻게 말할까요? 饱. 아주 떨어져요. 饱, 饱. 좋습니다. 그 다음에 피곤해요는 어떻게 말할까요? 어떻게 읽어요, 이거? 어인가요? 에인가요? A입니다. 이가 있을 때 에로 소리 난다고 했어요. 그래서 累, 累, 르르르르르 혀끝이 입천장에 닿고 累 좋습니다. 累라고 읽을게요. 이 재료를 모두 익힌 다음에 우리는 문장을 만들 수 있게 됩니다. 지금까지 했던 이 재료 익히기가 덜 익혀지신 분들은 돌아가서 다시 재료를 익히신 다음에 다음 순서로 넘어오시기 바래요. 다음은 우리가 이 재료들을 어떤 위치에 들어가는지도 제가 앞에서 보여드렸었잖아요. 스스로 조립을 해보실 수 있어야 해요. 자, 제가 처음에 요구드릴 문장은 너는 졸려. 아, 너 졸리구나 하는 표현이에요. 너는 아주 졸려. 너는 졸려라는 표현 어떻게 말할까요? 해보세요. 시간 드리겠습니다. 너는 아주 졸려. 자, 이렇게 읽으셨나요? 你很困. 자, 여기서 한 가지 제가 말씀드릴 부분이 있어요. 성조에 대한 건데요. 우리가 성조 변화를 배울 때 삼성과 삼성이 함께 만나게 되면 어떻게 변한다고 배웠죠? 이성과 삼성으로 바뀐다고 했어요. 그럼 여기 보세요. 你很 삼성 삼성이네요. 얘네가 한 단어가 아니라도 이 성조 변화는 적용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적용을 해볼까요? 그러면 你很你很 적용하시고 그 다음에 困 연결해서 읽어볼까요? 你很困你很困 좋습니다. 넘어가 볼게요. 조립 하나 더 연습해 볼게요. 그는 배불러요. 쟤 지금 배불러요. 음식 그만 주세요. 그는 배불러요. 어떻게 말할까요? 그는 아주 배불러요. 떠올리셨나요? 잘 안 나오시는 분들은 재료 연습으로 돌아가세요. 자, 해보신 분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는 他, 他 아주 很,很 배불러요. 饱,饱. 자, 민감하게 삼성을 반응하세요. 삼성, 삼성 나왔죠? 어떻게 바꿀까요? 이성, 삼성으로 바꾸겠습니다. 他很饱.他很饱. 되실까요? 우리 그러면 본격적으로 전환 연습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전환 연습 뭘까요? 오늘 처음이라서 여러분 지금 마지막 단계가 될 거예요. 이 훈련을 마치고 나면 오늘 배운 것들이 모두 자기 것이 되어 있어야 합니다. 짜잔. 자, 이 문장들을 내가 빠르게 말할 수 있다. 왔다 갔다 지금 제가 한국어, 중국어, 한국어 순서로 보여드릴 거예요. 한중, 중한 빨리빨리 번역이 되신다면 이 강의는 성공적으로 마, 마치시는 게 되는 거거든요. 자, 첫 번째 문장 한번 해보세요. 나는 아주 바빠. 나는 아주 바빠. 어떻게 말할까요? 我很 이성 삼성으로 바뀌고 我很忙我很忙 따라 읽으세요. 我很忙. 자, 무슨 뜻이었다고요? 我很忙. 나는 아주 바빠 라는 뜻이었어요. 그 다음 문장 내려와 보세요. 그녀는 아주 배고파. 그녀는 배가 고파. 어떻게 말할까요?
그녀는 아주 배고파. 她很饿. 좋습니다. 她很饿.很 많이 떨어지세요. 她很饿.饿 점프하듯이 좋습니다. 무슨 뜻? 그녀는 아주 배가 고파. 자, 너는 피곤하구나. 너는 아주 피곤해. 어떻게 말할까요? 너는 해보세요. 아주 피곤해. 너는 아주 피곤해. 你很 이성 삼성으로 바뀐 거 눈치채셨어요? 你很 피곤하다 累 좋습니다. 你很累 다시 따라 읽으세요. 你很累你很累 성조를 처음에 연습하실 때는 몸을 함께 쓰는 것도 굉장히 도움이 되세요. 你很累你很累 좋습니다. 무슨 뜻이었다고요? 너는 아주 피곤해. 너 피곤하구나. 你很累. 그 다음 내려가 보겠습니다. 그는 지금 배가 불러. 그는 아주 배불러. 어떻게 말할까요? 그는 하셔야죠. 그는 아주 배불러. 他很饱. 뒤에 부분이 이성 삼성으로 변하고 있어요. 지금 들어보세요. 他很饱.他很饱. 걔는 배불러. 어떻게 말한다고요? 他很饱. 한국어로 그는 아주 배불러. 좋습니다. 여기까지 어떠세요? 좀 따라오실 수 있나요? 단어가 나오기는 하셔야 돼요. 나오되 성조 변화는 아직까지는 익숙하지 않으신 게 당연하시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선, 선생님이 계속해서 말씀드릴 테니까 계속 잔소리를 들으면서 앞으로 좀 민감해지시는 훈련을 하실 거예요. 자, 계속 내려가 볼게요. 나는 아주 졸려. 어떻게 말할까요? 나는 아주 졸려. 나는 아주 졸려. 한번 해볼까요? 我很我很 사실 보세요. 我很,你很, 삼성 삼성. 我와 很이 같이 나올 확률이 얼마나 될까요? 굉장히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입에 붙이셔야 돼요. 我很,你很. 이 표현은 조합 확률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我 이성으로 읽어 버릇을 하셔야 돼요. 뒤에 很이 나올 때 我很,你很. 자, 그거 감안하시고 다시 나는 지금 아주 졸려. 어떻게 말할까요? 我很困,困,我很困. 나는 아주 졸려. 눈에 익히시고 입으로도 익히시고 읽어볼게요. 我很困.
한국어로 뭐였죠? 나는 아주 졸려. 我很困. 좋습니다. 넘어가 보겠습니다. 그는 아주 배고파. 어, 배고파 위에서도 나왔는데 뭐였더라? 배고파 饿였어요. 그죠? 간단하게 생겼지만 사실은 신경 많이 써서 발음하셔야 돼요. 饿,饿. 좋아. 그러면 그는 他很,他很,他很饿. 이렇게 하셨나요? 한번 보세요. 어, 중국어로는 이렇게 썼었어. 他很饿,他很饿. 소리 내고 계시죠? 他很饿,他很饿 무슨 뜻이었죠? 그는 아주 배고파. 되시겠죠? 그 다음 넘어가 보겠습니다. 너는 바쁘구나. 너 바쁘구나. 너는 아주 바빠. 어떻게 말할까요? 너는 아주 바빠. 어떻게 말할까요? 你很. 선생님이 아까 입에 붙이라 했어. 이성, 삼성. 그죠? 你很 바빠? 忙.你很忙.你很忙. 중국어로 보실까요? 你很忙.你很忙. 계속 말씀하셔야 돼요. 你很忙. 자, 소리를 내셨다는 가정하에 오늘 수업은 끝이에요. 소리를 안 내신 분은 저는 효과 보장 못해요. 어, 소리를 내면서 연습하시기를 재차 당부드리면서 오늘 수업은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어요.